여러분 하이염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충곤 세팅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무기는 고려해볼 만한 것이 세 가지로, 첫 번째는 아티어로 대부분의 종결 무기가 되고 번개 속성은 라기아 무기가 종결입니다. 오메가 무기의 경우에는 멀티에서 같이 회심을 올려주기 때문에 고려해볼 만한데 솔풀에서는 그냥 아티어가 더 좋습니다. 무기 스킬은 비연을 필수로 나머지를 슈퍼 회심으로 채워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예리도가 부족할 경우에는 예리도 스킬을 좀 챙겨주시면 되고, 속성이 중요한 몬스터면 속성 강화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의외로 조충곤한테 집중이 있으면 모으기 스킬들이 다 빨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지는데 비연이랑 슈퍼 회심 넣을 자리도 부족한 마당에 집중까지 넣을 자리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벌레는 기절을 걸 수 있는 타격벌레를 우선으로 추천하고, 빠른 거, 강한 거, 그리고 삼진액을 한 번에 모을 수 있는 편한 거를 각각 추천합니다. 다 필요 없고 나는 데미지가 제일 높은 벌레를 원한다 하시면 아래에 있는 참격벌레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세팅 종류가 생각보다 좀 많아서 설명을 간단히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2조시아 3주인 세팅으로 무난하게 스킬을 많이 챙길 수 있는 세팅입니다. 혼신을 빼는 것을 목표로 짠 세팅으로 2고어 세팅입니다. 힘의 해방을 하나 빼고 1슬롯을 3개 추가한 2고어 세팅입니다. 나는 힘의 해방이 싫다 세팅입니다. 라기아 무기 전용 세팅입니다. 탑승 명인을 넣은 단차 세팅입니다. 오메가 무기 전용 4오메가 세팅입니다. 이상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